자, 그 다음에 임진, 임인, 임인, 예, 다시 임인이죠. 임인의 무신. 이게 이제 인신상충이 이게 이제 뭐 머리 아픈 거죠. 식신을 저렇게 충을 해놓고 있다는 것은, 예, 안방에 안정적으로 그 배우자 인연을 이루기에는 기본적으로 방해가 되는 거죠. 성은 인중의 병화, 인중의 병화로 이렇게 숨어 있는 모양에, 예, 식신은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예, 관, 관은 어디가 있고, 예, 관은 예, 연과, 어, 영과 시에가 있는데, 일지를 중심으로 서로 역마관계가 되죠. 인오술, 신자진, 그죠? 예? 그래서 관성을 자기가 쫓는다 하면 역마 속성을 가진 분야. 또 인신상충의 그 속성 자체도 뭐냐면, 아까 역마 속성 했죠. 의료 관련, 그 다음에 제조 전문 기술. 그래서 에, 평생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하면 되는데, 이 배필 임진생, 임진생 처를 만나가지고, 처가 그 병사하고, 병사하고, 이게 아마 대운에서 아마 방해를 줄 거예요. 대운이 남자죠. 남자니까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대운에서 아마 병오대운, 병오대운에 아마 들어왔을 때나 요때 교차할 때쯤 안 되겠느냐 싶은데요. 인신상충의 폭발력이 보통 십오 년이나 이십 년 이렇게 한 번씩 크게 강화되거든요. 충의 충이라고 하는 것이 한 주기가 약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럴 때에 인신상충이 자꾸 발생해 있으면 이게 한 번씩 폭발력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임진생 처방, 물론 뭐 이천이지 이런 것들이 다 불안인자고, 인신상충이 있음, 있기, 어, 이, 이것이 부부 인연을 무조건 불안하게 하는 인자가 되겠죠. 그래서 배우자 자리를 누가, 이 신이라고 하는 편재가 호시탐탐 대문 밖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쏜다 이거죠. 그죠? 예, 신이 대문 밖에 나오면은 쏜다는 이런 작용이 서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세운이라든지 또는 큰 대운이 교차기에 이르면은 그게 급속히 강화돼요. 근데 그런 걸 안 겪으려면 자기가 뭐냐면 이 식신이 신에 의하여 충됐다는 것은 뭐예요? 충도 되고 형도 되고, 그죠? 그 자기가 그 충의 해를 당해버리면 그런 것을 넘어가기도 해요. 예. 이렇게. 예를 들어 몸을 크게 뭐 자기가 막 좀 상해서 다쳤다든지 이렇게 에, 하면은 그것이 때워진다는 거죠.